24-176. 2 Enhance. Stop. 사진 분석 후 초기온 데코드입니다. 데코드는 수집한 기능을 인조 생물체 전문가를 찾아갑니다. XB71. Interesting. 시리얼 넘버까지 적혀있는 어류가 아닌 인공 뱀의 비늘 a 을 알아냅니다. 조라가이라는 클럽에 o are in the w o r l 윤리인권위원회에서 나왔다고 말합니다. 몰래카메라나 인권침해가 있었는지 확인하러 왔다는 식의 뜬금없는 조사명 h e 눈치를 챈 조라는 데커들을 공격하고 도망갑니다.